자, 계속해서 이번 시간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관련 고민 방송 시간 통해서 해결해드리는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시청자분 전화 연결 바로 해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느 지역의 부동산 좀 고민 가지고 계세요?
아, 예. 용산구 한강로 3가 82 한신전자타운 아파트, 예, 3년 전에 투자 목적으로 구입해서 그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놓고 보유 중인데, 이게 전망이 어떤가 궁금하고, 전망이 밝으면은 그 준공공으로 다시 전환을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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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3년 전부터 투자 목적으로 용산구 한강로 3가의 한신전자타운 아파트를 임대주택 사업을 등록을 해서 좀 보유를 하고 계신 상황이에요.
네, 네네, 네네, 예, 예, 네,
전망이 좋으면 더 좀 8년 준공공 임대로 가져갈까 고민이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표님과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조금 특이한 아파트를 구입을 하셨네요.
네. <laughs>
전자상가 내 위에 있는 이제 그 아파트니까 이게, 그죠?
예, 예.
사실 이 전자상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면 참 이야기거리도 많아요.
네네. 주상,
그리고 용산의 한 복판에 있으면서 철도기지랑도 바로 붙어 있어서 기대치는 항상 많이 올라가는 곳이죠.
네.
그러면서 일단 아파트다 보니까 전세가가 좀 높고 용산권에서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 보니까 투자를 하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3년 전에 투자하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볼게요. 우리가 용산을 볼 때는 짧게 보면 안 돼요. 그죠?
네,
용산을 볼 때는 좀 긴 호흡으로 봐야 돼요. 긴 호흡으로 봐야 되고, 특히나 이 전자상가가 이제 인터넷 상권이 발달하고 그러면서 유통망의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많이 이제 쇠퇴한 건 사실이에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재생을 해야 될까라고 지금 상당히 문제화가 되고 있는데, 사실은 용산은 이 전자상가보다 더 시급한 게 지금 민족공원을 딱 중심에 놓고 이 용산 전체적인 지구단위, 큰 지구단위 계획을 어떻게 이루어낼 것이냐가 1차하고 다음 이제 2차가 여기 전자상가 쪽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서울시에서 여기를 뭘로 선정을 했냐면, 중심지 재생지역으로 선정을 했어요.
네, 네, 예, 네,
서울시에서 최근에요. 이게 뭐냐면 이 지역을 전자산업에 특화된 곳으로 육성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예,
서울시 정책지원금이 들어가서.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전자상가의 이런 그 주상복합 아파트라든가 기존의 일대의 주거시설, 그러니까 낡은 주거시설들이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재생을 중심으로 한 어떤 특화지구로 육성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좋아지긴 좋아지는데 전면 철거 방식의 개발 방식으로 좋아지는 게 아니고 주변 환경에 의해서 좋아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이 지역의 가장 큰 특성이고, 전면적인 개발이라든가 큰 개발 행위가 이루어지는 것들은 아무래도 이 철도창기지라든가 뭐 한강로 일대, 또 민족공원 조성 일대죠.
네.
즉 나도 재생사업으로 인해서 환경이 개선되지만 더 큰 테두리의 용산 자체가 큰 힘이 움직여주니까 결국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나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차피 긴 호흡으로 조금 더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 3년 전에 하셨으면 이제 단기 임대사업자 등록하셨을 거예요.
네. 네네.
그죠? 네.
예, 3년 됐어요.
예, 준공공으로 전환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오래 기다리셔야 되니까. 최근에 이제 임대주택법이 바뀌어갖고 준공공 임대로 등록을 하시게 되면 기존에 그 단기 임대 사업할 때 그 임대 기간 있잖아요.
아, 그러면, 예. 예.
그걸 다 인정받을 수가 있으니까 등록 전환해서 한 조금 길게 좀 보신다라면은 괜찮은 투자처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길게 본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3년, 저기, 그 전환하면은 앞으로 5년 더 갖고 가야 되잖아요.
네, 5년 이상 충분히 가져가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투자를 좀 일찍 서두르셨어요. 그래서 그런지 투자에 대한 전망도 좀 밝으신 것 같습니다. 고민하셨던 준공공 임대로 전환해서 좀 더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거 찬성 의견 드렸으니까요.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서울지역번호 02-2638-3948번 무료 상담 전화나 유료 100원의 상담 문자 샵 3989번 통해 연락 주시면 이동주 대표와 말씀 나눠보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시청자분 전화 연결해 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느 지역 부동산 이야기 좀 자세히 나눠볼까요?
아, 네, 저 서초구 우면동 참누리 에코리치 39평을 전세 주고 있는데요.
네. 네. 네.
향후 전망이 궁금해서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서초구 우면동에 위치한 이 서초 참누리 이 에코리치 아파트를 말씀하셨어요. 이거를 전세를 주고 계시고 따로 거주하시는 집은 보유를 또 하고 계신 거세요?
네. 지금 현재는 저도 전세를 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올 1월에 성수 전략지구에 하나 구입을 했거든요.
네.
근데 임대사업자를 냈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지금 두 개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하나는 임대사업을 등록하신 상황이고, 자, 그럼 우면동으로 좀 떠나보겠습니다.
네. 네. 네.
대표님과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올 1월에, 네, 아유, 감사합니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올 1월에 또 임대사업자 딱 등록하셨네요.
네.
그것도 성수 전략정비구역을 해서.
네.
네, 잘 하셨고요.
네.
이 참누리에는 그럼 거주는 혹시 하셨어요?
거주를 못했어요. 저희 식구가 많아서.
아, 자, 이게 왜냐면, 왜 제가 이 얘기를 여쭤봤냐면,
<laughs> 예.
지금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했잖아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참누리를 1주택 비과세 여건이 해당이 되신다라면 이게 거주 요건을 채워야 돼요.
네.
근데 대표님, 저는 5년 전에 구입을 했는데, 일시적 제가, 예.
예. 예. 5년 전에 구입을 했어도 임대사업으로 이미 등록을 했잖아요.
아니요, 참누리는 안 했고요.
예.
성수만 했어요.
그러니까 성수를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2주택이잖아요. 2주택.
네, 2주택이죠. 일시적, 네.
2주택인데 1주택을 임대사업자 등록했단 말이에요.
네네.
이 등록하는 순간 이 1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 2년 거주 요건을 채우셔야 돼요.
네. 저는 5년 전에 구입을 했어도 그런가요?
예, 그거랑 상관없이. 네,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체크를 못 하셨던 것 같고요.
그래요? 네.
일단은 참누리는 조금 더 가져가세요.
가져가도 괜찮을까요?
네, 네, 조금 더 가져가시고요. 나중에 거주 요건 채우는 건 나중에 생각하자고요, 우리.
예. 예, 예.
이거를 한 4, 5년 더 가져가도 될 것 같으니까.
4, 5년이요?
예, 왜냐면 강남권에서 가장 저렴하잖아요.
예. 네. 그리고 일에 가촌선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어서요.
근데 왜냐면, 예, 근데 왜 저렴하냐면 교통이 불편하고, 그렇죠?
예. 네.
생활 그 편익시설이 좀 불편하니까.
네.
그런데 길 건너에 지금 뭐 들어와요? 예, 한 5,700세대 아파트 들어와요.
루스테인가 네, 주암, 네네.
뭐 뉴스테이 이거를 떠나서 자, 5,700세대 아파트가 들어온다라는 건 편익시설도 갖춰진다라는 거죠.
네. 네.
지금보다 훨씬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그 과천 위례선도 지금 예정돼 있고, 그죠? 예, 4, 5년 충분히 가져가셔도 되고요.
네. 네.
예, 이거 좀 더 가져가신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꼭 체크해 보세요. 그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 저희가 거주 요건.
예, 이거 그냥 파시면 이거 그냥 세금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4, 5년 더 보유하면 될까요?
네, 4, 5년 더 보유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길게 좀 4, 5년 정도 가져가시되 그 거주 요건 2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성공 투자하신 분들이 많이 전화해 주셔서 기분이 좋은데요. 계속 방송 보시면서 내가 한 투자 잘하고 있는 투자지 궁금하시다면 무료 상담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분 전화 연결해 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시청자님 어느 지역의 부동산 이야기 좀 나눠볼까요?
네.
네, 말씀하세요.
네.
네, 어느 지역 좀 궁금하세요?
마포구요.
마포구.
마포구 망원동.
네. 네, 혹시 주소를 좀 여쭤봐도 괜찮아요?
상고륙에 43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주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 보니까 단독주택을 좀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서 살고 계시는 상황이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서울 마포구 망원동에 396에 43번지 단독주택을 향후 전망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단독주택 현재 거주하시는 거예요?
네.
네, 거주하고 계시는데 뭐 어떤 점이 좀 궁금하신 거예요?
아니, 향후 전망 좀 한번 볼까 싶어서요.
이 단독주택이요?
네.
이 땅이 몇 평이나 돼요?
한 50평 다 돼요.
몇 평이요?
50평 다 돼요.
50평 정도.
네.
건물은 얼만큼 됐어요?
네? 건물은 오래됐어요.
건물이요, 건물. 예?
건물은 오래됐어요. 집이에요.
건물은 조금 오래됐고요.
네.
이 길 건너편에 대규모 한 400세대 정도의 아파트가 들어오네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은, 예, 사실은 지금 이 지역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곳이죠.
들어와 있어요. 바로 집 앞에.
그죠?
네.
조금 외진 면이 있는데, 일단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뭐, 물론 대규모는 아닙니다. 500세대 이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아파트 단지가 내 단독주택 인근에 들어온다라는 것은 단독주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왜냐하면 그 아파트라는 거는 개발을 완료한 상품이잖아요.
아.
그죠?
네, 네.
개발을 완료한 상품이고 단독주택은 개발을 할 수 있는 아파트에, 할 수 있는 토지예요.
네.
그러면 이 새 아파트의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개발 가치를 보유한 단독주택의 땅값은 꾸준하게 올라가요.
네.
그러니까 이 아파트의 입주가 내 단독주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실은 역하고의 접근성은 조금 떨어져요.
네.
그죠?
역하고요.
예.
역하고도 별로 안 떨어져요. 6호선하고는.
<laughs> 그러니까 거리상으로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한강변 쪽이니까 여기는.
네. 네.
근데 중간에 이제 망리단길이라고 했고 새로운 상권이 조성돼서 여기 또 2번 출구 나오면 이게 쫙 여기가 망원시장이에요.
네, 네. 네.
그죠?
네.
예, 서울에서 가장 그 재래시장 중에 가장 저렴하다라고 소문난.
네.
근데 이 시장통의 상권과 새로운 망리단길의 상권과 이제 아파트 단지가 입주하고 나면 이쪽에 가로변의 상권까지 연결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나쁜 단독주택이 아니네요.
네.
네.
아니, 요 부분에요. 많이 들어와 있어요. 상권이요, 지금요.
그러니까 상권이 아직은 활성화된 건 아니고 이제 아파트 입주 이후에 망리단길 상권이 조금 더 확장할 거예요.
네.
한강변 쪽으로.
네.
그러면서 또 이게
근데 망리단길이 삼거리에 40, 408 2호 쪽이 망리단길인가? 저는 망리단길을 모르겠거든요. 망리단길 하는 건 들어도 어디쯤인지.
그 망원시장 끝나는 데 있죠.
네.
망원시장 끝나는데 좀 가서 보면 막 커피숍도 많이 들어오고 뭐 음식점, 특이한 음식점도 많이 들어오고 막 그런 것들 있죠.
네. 네.
예, 거기가 망리단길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 그쪽이니까 그 상권이 조금 더 내려오려면 시간 좀 걸리고 아파트 입주를 하면서 그 상권을 내려오는 속도를 조금 가속화시킬 거니까요.
408 2호 쪽이에요. 그러면 아니에요.
예, 조금 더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요즘 이렇게 상권이 확장되는 지역에는 단독주택이나 이런 다가구주택들의 인기도 계속해서 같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보유하셔도 좋겠다라는 의견 드렸으니까요. 기분 좋게 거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부동산 관련 고민 상담 무료 전화 서울지역번호 02-2638-3948번 통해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분 전화 연결해서 또 말씀 이어갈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광진구에 사는 김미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느 지역의 부동산 좀 고민 가지고 계세요?
네, 저 방화동에 있는 한숲 대림 아파트하고요.
네.
네, 저 염창동에 있는 현대 3단지 아파트를 좀 알고 싶거든요.
네. 지금 거주는 광진구에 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이사 갈 곳을 좀 보고 계시는 거세요?
예. 예, 아들이 회사가 그쪽이라서 결혼해갖고 사줄 집이에요.
네, 그래서 아드님 집을 좀 보고 계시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럼 신혼부부가 거주할 집으로 방화동에 위치한 한숲마을 아파트, 대림 아파트, 혹은 염창동에 위치한 현대 3단지 아파트 말씀하신 거세요.
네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실거주까지 하면서 신혼부부들이 앞으로 좀 차익까지 가져갈 수 있는 아파트가 어떤 건지 지금 대표님께서 열심히 지도를 검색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바로 좀 여쭤볼게요.
네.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드님의 그 신혼집을 알아보시는 거고요.
예. 네.
자, 방화동의 한숲은 제가 좀 전에 봤고요.
네.
염창동의 현대 3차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게 어디쯤에 있는 거죠?
네. 예, 염창동의 현대 3단지거든요.
염창동의 현대 3차요?
예, 3단지. 예.
3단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염창 현대 3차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아들이 저거 좀 새로 3차인가 봐.
그러니까 그 한강변 쪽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3차. 예, 3차예요. 예. 예, 예, 예. 현대 3차.
네.
예.
네, 일단 염창 현대 3차냐 한숲이냐 놓고 본다라면 아무래도 마곡지구가 바로 옆에 있는 한숲이 조금 더 나을 것 같고요.
예, 예. 네, 네. 예.
제가 대안투자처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지금 두 곳보다요.
네.
신혼집이잖아요. 신혼집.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격을 보다 보니까 저렴한 걸 찾다 보니까 이 두 곳을 찾으신 것 같아요, 지금.
예, 예, 예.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볼게요. 지금 그 기존 오래된 아파트를 접근하실 때는 내가 구입해서 그 지역이 조금 발전을 하고 바뀌면서 내 아파트의 가격을 끌어올려줄 수 있는 거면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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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죠?
예, 선생님 그런 걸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게면 우리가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어요.
<laughs> 예.
자, 이 일대는 지금 마곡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염창동하고 지금 방화동을 보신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주변에 이런 마곡지구처럼 대규모 개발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죠? 대규모 개발인데 업무지구가 조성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아니면 상업지역이 조성이 되고, 이러면 내 아파트가 오래돼서 낡았어도 가격이 올라가요.
네, 네. 예, 예, 예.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아파트가 개발, 재건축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재건축을 할 수 있든지 리모델링을 할 수 있든지.
네. 네. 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아파트를 놓고 아파트를 중심으로 내가 그 선정한 아파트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아파트를 중심으로 주변 지역이 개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주변 지역의 개발이라는 거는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놓고 볼 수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죠?
네, 네.
근데 이 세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이미 지금 재건축을 한다거나 리모델링 시범단지로 지정된 거나 이런 것들은 가격이 저렴해요?
네.
비싸요?
비싸죠. <laughs>
가격이 비싸니까 일단 우리 2번은 제외하자고요. 그죠?
예, 예, 예.
자, 그러면 1번하고 2번, 1번하고 3번 중에 선택을 해야 돼요. 대규모 개발, 업무지역과 상업지역. 자, 그러면 마곡지구가 지금 기업도시로 개발하고 있으니까 업무지역이 들어서는 거고 상업지역이 지금 들어서는 거고, 그죠?
네.
그럼 1번의 조건을 갖춘 곳과 붙어 있거나 아니면 내 아파트를 중심으로 재개발, 재건축이 일어나고 있거나를 이 주변 지역에 찾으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이 주변 지역을 보시게 되면 방화뉴타운이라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방화뉴타운이 신방화역 쪽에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신방화역 쪽에 방화뉴타운이 있는데 이 방화뉴타운을 보시게 되면은요,
예. 예, 예.
물론 세 개 구역밖에 진행은 안 돼요. 그런데 이 방화뉴타운에 보면 이 중학교 앞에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네, 네. 예.
소규모 아파트가 이게 그 아마 가격이 아까 한숲이나 염창 3단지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쌀 거예요. 그런데 이 아파트를 딱 놓고 전부 다 지금 새 아파트로 바뀌어요, 주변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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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신동 아파트 아니에요?
공항 해태라고 이제 단지명을 자꾸 이야기하면 이 막 사람들이 가셔갖고 제가 <laughs> 예, 여기가 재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새 아파트로 바뀌어요.
아, 예. <laughs> 죄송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네.
그럼 지금 마곡지구 일대의 새 아파트의 가격이 비싸요, 싸요?
새 아파트는 굉장히 비싸고 선생님 제가요 여기 네, 예, 한숲을 한 것은 첫째는 이제 마곡의 그 영향이 한 5년 정도 되면은 영향이 있을까 해서 거길 본 거.
마곡지구의 새 아파트 비싸잖아요. 굉장히 비싸죠, 그죠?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아파트가 공항중학교 앞에 있는 아파트인데 바로 마곡지구 아파트랑 붙어 있어요.
예. 네, 네.
이게 길 하나 사이에 두고.
아, 네.
그러면서 여기가 재개발 지금 진행하고 있으면서 새 아파트 들어설 거예요. 얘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네, 네.
자, 한숲이나 현대 3차보다 훨씬 많이 올라갈 거니까 얘도 가세요, 그냥.
네. 아, 예, 예.
가격대가 아마 지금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쌀 거예요. 조금 더 한 몇천만 원, 한 3, 4천만 원 비싸더라도 지금 무리해서라도 이걸 사셔야지만이 나중에 아드님이 신혼생활 한 5년, 10년 뒤에 갈아타기 할 때 훨씬 좋은 효과를 보고 갈아타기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아. 예, 예, 예.
아시겠죠?
아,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선 고민하셨던 아파트 중에서는 한숲마을 대림아파트 손을 들어주셨.